무엇이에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구상의 생물은 동물이나 식물을 막론하고 모두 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구의 생물은 지구가 생긴 지 약 10억 년 후인 35억 년 전에 생겼는데 물에서부터 발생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물속이 육지보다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당시는 지구의 대기에 오존이 없었기 때문에 자외선이 무제한으로 지구에 쏟아졌습니다. 당연히 육지에서는 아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물속은 어떨까요? 물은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자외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를 볼까요? 바다와 육지 중 어느 쪽이 더 살기가 좋을까요? 바다 속에는 기후 변화라는 것이 없습니다. 바람이 불 리가 없고 비도 오지 않습니다. 눈도 없지요. 따라서 태풍도 불지 않고 홍수도 나지 않으며 엄청나게 추운 혹한도 없습니다. 자연재해라는 것이 없습니다. 화산 폭발도 지진도 황사바람도 불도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속에서는 중력으로부터 해방되어 육지처럼 힘들게 걸어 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바닷속 생물들은 날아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먹이도 구하기 쉽지요. 바닷속은 사막도 없고 툰드라 같은 동토의 땅도 없지요. 거의 모두 같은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살기 좋은 환경을 두고 육지에 사는 생물이 생겼을까요? 그것은 천적 때문입니다. 아무리 살기 좋은 환경이라도 자기를 잡아먹는 동물이 있다면 도망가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그래서 물 밖으로 차츰 도망 나와서 있다가 다시 물로 돌아가는 생활을 반복하던 동물이 나중에 양서류로 변화해서 물과 육지에서 같이 살게 됩니다. 양서류가 점차 변해서 파충류가 되고 포유류로 바뀌면서 이제는 아주 물 밖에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이제는 육지가 물보다 더 좋은 점을 찾아서 포유류가 발달합니다. 육지는 대지를 골고루 덮여주는 항상 따뜻한 태양이 있습니다. 공기는 물보다는 점성이 낮아서 물속에 비해서 모든 사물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육지에는 바닷속보다 더 많은 다양한 종류의 식물이 존재합니다. 최초의 육지 동물은 먹이를 구하기가 쉬웠을 것입니다. 육지는 대기가 충분히 두꺼워서 숨쉬기가 편합니다. 물속은 산소가 많이 녹아 있는 곳도 있고 적게 녹아 있는 곳도 있지만 산소는 찬물에 많이 녹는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육지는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는 한 어디든지 대기가 골고루 존재합니다.
또 바닷속은 수면으로부터 몇십 미터만 지나면 금세 태양광선이 닿을 수 없어서 어둡습니다. 바닷속의 생물 중 태양광선이 미치는 곳에 사는 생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바다의 대부분이 완전히 어두운 암흑의 세계입니다. 그러면 육지가 좋아서 바다에서 육지로 나온 고래는 왜 다시 바다로 돌아갔을까요? 그것은 중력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유류 중 가장 큰 동물인 고래는 그 큰 덩치를 유지하기에는 너무도 육지의 중력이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고래보다 훨씬 더 작은 코끼리도 보기에 애처로울 정도로 그 큰 몸무게를 감당하기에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나 물속에서는 아무리 무거운 몸을 가져도 문제가 없습니다. 또 고래는 초식 동물이 아닌 육식 동물입니다. 그 덩치로 과연 어떤 동물을 잡아먹을 수 있었을까요? 코끼리는 다행히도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육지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래는 그 큰 덩치 때문에 도저히 다른 동물을 잡아먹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문제 해결은 바닷속에 있었습니다. 커진 덩치 때문에 이제는 천적이 별로 없어진 바다로 되돌아가는 길만이 유일하게 고래가 생존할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바닷속에는 속도가 느려도 잡아먹을 수 있는 동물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고래는 바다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